자, 십구 번 카림의 심경 변화. 자, 글쓴이의 심경 변화, 등장인물의 심경 변화나 글의 분위기를 나타내는 글은 뭐를 신경 써야 된다고 했었지? 자, 보통 형용사나 부사 등등이 글쓴이나 글의 분위기의 심경, 분위기를 나타내는 제일 적합한 단어라고 했지. 그래서 항상 이런 문제를 풀 때는 형용사나 부사에 신경 쓰고, 또한 조금 어렵게 나올 경우에는 그래서 형용사나 부사가 전혀 없이 동작만을 설명해서 유추할 수 있게 만드는 문제가 나오니까 형용사, 부사, 동사까지 신경을 써서 읽어보면 되겠어. 십구 번 보자. 보기부터 hopeful 희망적인, nervous 뭐 신경질적인, 긴장한, fulfilled 충실한, 충만한 이란 뜻이야. fulfill은 실행하다라는 뜻이 대부분 쓰이지만 충족시키다, 만족시키다, satisfy랑도 똑같은 뜻으로 쓰이지. Regretful 후회스러운, ashamed 부끄러운, 치욕스러운, grateful 감사하는, jealous 얘는 질투하는, satisfied 만족스러운, terrified 무서운, relieved, relieve 하면은 경감시키다라는 뜻도 있는데 relieved 안도하는 이라는 뜻도 있어. 자, 한번 보자. Karin was deep within the dense forest alone. Dense 빡빡한 이란 뜻이지. 빡빡한 숲에 혼자 있었대. 누가? 카림이 깊은 숲에, 깊고 빡빡한 숲에 혼자 있었대. He began to notice the strange, strangeness of his surroundings. 그는 began to 뭐 하기 시작했대. Begin은 목적어로 to부정사와 동명사 모두를 쓰는 애지. 그래서 notice 해도 되고 noticing 해도 돼. began to notice도 되고. 그는 알아차리기 시작했어. 뭐를? 그, 그 사람의 주위에 이상함을 알아차리기 시작했대. Scared 무서웠대. He hid under a tree. Hide, hid, hidden. 그는 나무 아래에 숨었대. And 그리고 he heard a thump thump sound. Thump 하면 쿵 치다라는 동사도 있고 때림, 강타, 뭐 쿵 소리라는 의성어로도 쓰여. 그는 쿵쿵 하는 소리를 들었대. Moment later, 잠시 후에 he saw a large elephant. 그는 큰 코끼리를 봤대. 근데 어떤 코끼리? Running toward him. 그에게 다가가는, 그에게 달려오는 코끼리를 봤대. 코끼리가 달리는 거야. 능동이지. 그래서 ing. He trembled uncontrollably. 그는 떨었대. 덜덜 떨었대. 통제할 수 없을 만큼 떨었대. And he could 이어지는 거지. He could hardly move. 자, hardly, rarely, scarcely, seldom 등등은 부정어구지. 거, 그는 거의 움직일 수 없었대. 자, 이런 거는 부정어구가 만약에 문두에 나오면 도치하게 되지. Hardly, 뭐 could he move 이런 식으로 도치할 수 있겠지.
Suddenly 갑자기 he remembered 그는 기억했대, 떠올렸대. 뭐를? What he had read about elephant. 그가 그가 코끼리에 대해 읽은 것을 기억했대. What 절이 remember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이지. 자, 여기서는 뭐뭐하는 것이라고 했으니까 관계대명사 what이 되겠다. 자, 선생님 여기 read라고 안 읽고 read라고 읽었지? had pp 과거기 때문에. Elephants are scared of loud noises. 자, 여기 콜론 있는 거는 앞에 그가 책에서 읽은 코끼리에 대해서 읽은 내용에 대한 부가 설명이야. 실전에서는 땡땡 나오거나 아니면 쉼표 쉼표 하이픈 하이픈 사이 있는 건 다 날려버리라고 했지. 자, 코끼리 코끼리들은 be scared of 무엇을 두려워한대, be afraid of 무서워한대, the loud noises 큰 소음을 무서워한다. He also thought of the firecrackers in his pack. 그는 또한 thought of 생각했대. 뭐를? firecracker는 폭죽이야. 그의 가방 안에 있는 폭죽을 폭죽을 생각했대. 폭죽에 대해서 떠올렸대. firecracker라도 해도 되고 그냥 cracker라고 해도 돼. 폭죽은. Quick as a flash, 뭐 빛처럼 빠르게 he lit them, light, lit, lit. Light는 불빛이라는 뜻도 있지만 불을 켜다라는 동사로도 쓰이지. 자, 재빠르게 그는 그것들을 불을 켰대. 즉, 불 붙였대. 뭐? 폭죽에 불을 붙였대. The firecrackers burst with a loud noise. 자, 폭죽이 with a loud noise, 큰 소음과 함께 폭발했대. burst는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전부 다 똑같은 형태야. 그래서 여기서 뭐 과거가 되겠지? 앞에서 똑같이 과거였으니까. Scaring away the elephant. 그리고 그것은 그리고 그것은 뭐 코끼리를 무섭게 해서 쫓아버렸대. 자, scaring 갑자기 ing 나온 건 얘는 왜 나왔을까? 분사 구문이겠지. 그리고 그것들은 they 뭐 여기 나오는 firecrackers, crackers. 그리고 그 폭죽들은 scared away the elephant. 그 코끼리를 무섭게 쫓아버렸다. 자, 접속사 생략하고 they랑 얘랑 똑같아서 생략하고 앞에 과거, 뒤에도 과거에서 시제가 같으니까 scaring ing 붙인 거지. Then 그러고 나서 카림 ran away. 카림은 도망갔대. As fast as he could. 자, 그가 할 수 있는 만큼 가능한 한 빨리 도망갔대. As could, as fast as he could run 정도가 되겠지? By the time 그때쯤에 he reached his campsite. 그가 캠프장에 도착할 쯤에 He was sure that that이 생략된 거야. 뭐를 확신했어? There was nothing dangerous around him. 그 사람 주위에, 카림 주위에 위험과 위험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을 확신했다가 되겠지. 자, arrive나 reach나 둘 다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라는 뜻인데 arrive는 at, in, to 등등등 전치사를 쓰는데 Reach는 전치사를 안 쓰는 거에 유의해. 자, 그런데 reach라고 무조건 안 쓰는 게 아니라 reach for 이런 식으로 전치사를 쓰기도 해. 어디 어디로 손을 뻗다 할 때는 reach for 해서 전치사를 쓰기도 해. 도착하다라는 뜻일 때만 안 쓰는 거야. 자, thing, one, body로 끝나는 애들은 형용사가 어디? 뒤에서 꾸며주는 거 기억하고. He could finally breathe easily. 그는 마침내 breathe, 숨 쉴 수 있었대. 쉽게 편하게 숨 쉴 수 있었대. 자, e가 없으면 breath 해서 이 발음에 breath 호흡이라는 명사지만 e가 붙었을 때는 breathe라고 읽는 거 주의하고. He could put his hand on his chest. 자, 그는 그의 손을 가슴에 올렸대. Feeling his heartbeat slow back to its normal pace. 자, 그리고 콤마하고 ing 나왔어. 분사구문이지. And he felt가 되겠지. 자, 과거 얘기니까 여기 put도 당연히 put, put, put 중에 과거 put이 되겠어. 그리고 그는 느꼈대. 뭐를? 그의 심장 박동이 slow back, 천천히 돌아갔어. 어디로? 여기선 전치사 to야. Its normal pace. 그게 평상적인 일상적인 수준으로 돌아가는 것을 느꼈다. 자, 어땠을까? 처음에 코끼리가 쫓아와서 무서웠다가 나중에 폭죽 쏴서 쫓아보내고 캠프장에 왔을 때 다시 심장박동이 원래대로 돌아갔지. 안도됐다는 걸 알 수 있겠지?